좋은 아침입니다. 오늘 미라클 모닝 묵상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요, 창세기 일 장, 이 장, 구 장에 있는 말씀이네요. 어, 주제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형상입니다. 일 장 이십칠 절에 있는 말씀 우리 힘차게 같이 읽어볼까요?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Image of God, 하나님의 형상을 가리켜 말씀합니다. 근데 그 하나님의 형상에는요, 남성성과 여성성 둘 다 갖고 있다고 말씀합니다. 남성의 그런 어떤 진두지휘할 수 있는, 그리고 리더십이 있고요, 외적으로요 어떤 탁월한 그런 모습 또한 하나님이 가지고 계시고요, 여성과 같이 섬세한 모습 또한 하나님이 갖고 계십니다. 그렇다해서 남성과 여성이 가지고 있는 뼈와 근육과 조직과 세포와 같은 그런 육체적인 모습을 하나님이 갖고 계시다고 하는 말씀일까요? 아닙니다. 하나님은 영이시니 신령과 진정으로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하라고 말씀하실 때 하나님은 영이라고 분명히 성경은 말씀합니다. 영은 육체가 없지요. 여러분, 여기서 말한 하나님의 형상, 신학자들은 다양하게 논의하지만 저는 오늘 여러분들에게 한 가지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것은 뭐냐? 하나님의 지식입니다. 그것은 무엇이냐? 하나님의 의지입니다. 그것은 무엇이냐? 하나님의 감정입니다. 하나님은요, 인격적 하나님이라는 것을 성경은 누누이 얘기합니다. 성령님도요, 하나님도요, 예수님도요, 인격을 가지고 있으신 분이시다라고 말씀합니다. 지정의는 인격을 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지식과 의지와 감정, 인격을 가지고 창조받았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유일하게 우리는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날 수 있고, 인격적으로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고, 인격적으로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고, 인격적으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복이에요. 그래서 창세기 일 장 이십팔 절은 우리에게 이와 같이 말씀하고 있는 것이겠지요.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뭐요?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이 장 칠 절로 한번 넘어가 볼까요? 여호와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넣으셨다고 말씀합니다. 우리는 흙이에요. 하지만 코에 생기, 하나님께서 프뉴마, 특별히 바람을 불어넣으셨는데 이 바람은요, 영적 바람이에요. 하나님의 생명이에요. 하나님의 생명이 그 안에 불어넣어지니 흙이, 흙덩이가 생명, 살아있는 생물이 되었다, 살아있는 존재가 되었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흙으로 만드셨지만 우리 코에 생기를 불어넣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함께 동고동락할 수 있는 하나님의 형상을 이루게 하신 것이에요. 여러분, 그것이 감사한 것입니다. 우리는 부족함이 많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신다면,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며 주님을 바라본다면요, 오늘 하루도요, 우리 안에서 하나님의 형상, 하나님의 지식과 의지와 감정이 나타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아담과 하와로 인해서 타락되어진 우리의 지정의가 하나님을 바라보며 나아갈 때마다 회복되어진 역사가 오늘 하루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여러분, 하루 삼 분으로 기적의 하루를 만드세요. 오늘 찬양은요, 어노인팅이 부릅니다. 형제의 모습 속에 보이는.
형제의 모습 속에 보이는 하나님 형상 아름다워라. 존귀한 주의 자녀 됐으니 사랑하며 섬기리.
우리 옆에 있는 자매를 향해서
자매의 모습 속에 보이는 하나님 형상 아름다워라. 존귀한 주의 자녀 됐으니 사랑하며 섬기리.
이 시간 우리 옆에 있는 분들에게 좀 나아가서 좀 주님의 사랑으로 사랑합니다. 또 당신 하나님의 놀라운 걸작품입니다. 우리 함께 좀 서로를 축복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고 주님 말씀하셨습니다. 우리에게 이 놀라운 사랑을 보이신 하나님을 향해서 이 시간 함께 노래합시다. 우리의 모임 중에 임하신,
우리의 모임 중에 임하신 하나님 영광 아름다워라. 존귀한 왕이 여기 계시니 사랑하며 섬기리.
우리 다시 한번 우리 시선을 하나님께 두면서 우리의 모임 중에
우리의 모임 중에 임하신 하나님 영광 아름다워라. 존귀한 왕이 여기 계시니 사랑하며 섬기리.
사랑하며
사랑하며 섬기리.
사랑하며
사랑하며 섬기리.
할렐루야. 주님 사랑합니다. 예, 주님, 우리가 주님 기뻐합니다. 예, 주님, 우리 놀라운 말씀을 찬양합니다. 우리가 주님 기뻐합니다. 주님.